오늘은 만우절. 매년 4월 1일 가벼운 장난이나 거짓말로 재미있게 남을 속이는 날이다. 이날은 학교에서 장난을 쳐도 선생님한테 별로 혼나지 않는다. 물론 무서운 쌤들은 제외. 학생들은 매년 만우절날 어떻게 하면 재밌게 선생님한테 장난칠 수 있을지 고민을 하는데 올해 우리는 엄청난 계획을 세운다. 곧 있으면 만우절인데 만우절 장난 계획 있어? 글쎄 딱히 떠오르는 게 없네.
선배들이 웬만한 거 다 해서 식상할 텐데 뭐 괜찮은 거 없을까?
나 좋은 생각 있어! <laughs> 뭔데? 남고 애들이랑 단합해서 서로 반을 바꾸는 거야. 우리가 남고반에 다 같이 가서 수업 듣고 남고 애들은 우리 학교 와서 수업 듣고 교복까지 전부 갈아입고 말이야. <laughs> 어때? 완전 재밌겠지? 오, good idea! 완전 꿀잼이겠는데? 학교도 바로 옆이라 쉬는 시간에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다. 근데 남고 애들이랑 어떻게 의사소통하지?
스피커가 쭈니한테 부탁하면 되지. 쭈니 남고에서 제일 잘 나가잖아. <laughs>
뭐? 야, 그것보단 로나딩이 머쓰리한테 부탁하는 게 제일 효과적이지. 머쓰리가 학생회장이잖아. 학생회장이 시키면 애들도 다 하겠지. 안 그래? 아니, 왜 내가 머쓰리한테 부탁해야 돼? 스피카가 머쓰리한테 부탁해도 되는 거잖아. 나만 머쓰리랑 놀았냐? 넷이서 다 같이 놀았잖아. 그건 그렇지만 너네 둘이 짱 친하기로 했잖아. <laughs> 그러니까 나보단 너가 연락하는 게 맞지. 맞네, 맞네. 로나딩아, 머쓰리한테 연락해. 아이, 알았어. 머쓰라, 나 로나딩인데 곧 만우절이잖아. 만우절 장난으로 너네 학교 애들이랑 우리 반 애들이랑 반 바꿔서 수업 듣는 거 어때? 그 시각 남고 상황. 열공하고 있는 머쓰리.
까똑.
뭐냐 머슬? 웬일로 누구랑 카톡하냐?
어? 아니야.
뭔데? 여자냐? 지만 여자랑 연락하고 치사하다. 나도 좀 보자. 만우절 장난. 이거 괜찮은 생각인데. 근데 얘는 누군데?
로나딩이라고 지난번에 쭈니랑 나랑 2대2 소개팅 했을 때 나왔던 애야.
오호, 근데 계속 얘가 먼저 너한테 연락하네. 너한테 관심 있나 보다, 야.
뭔 소리야. 그런 거 아니야.
야, 남고 학생회장이지. 공부도 겁나 잘하지. 얼굴 되지 몸 되지. 향양 엄친하네. 당연히 너한테 호감 안 갖고 배겨.
아니라니까, 그런 거.
아무튼 나는 만우절 장난 찬성이야. 너가 학생회장이니까 추진해서 반 애들한테 협조하라고 해봐.
알겠어. 학생회장 머쓰리의 통솔하에 우리는 남고 학생들이랑 점심시간 방과후 때마다 만나서 회의를 했다. 여분의 교복을 서로 빌려주고 몇 교시 때 바꿀 건지 시간을 맞췄다. 그리고 만우절 당일 장난 시작!
자, 얘들아, 수업 시작한다.
네.
엥? 목소리가 굵직한데?
모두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그래. 그런데 너넨 누구니?
에잉 선생님, 오늘따라 왜 그러세요? 맨날 보던 사이면서 저 반장 잭슨이잖아요.
선생님, 기억상실증 걸린 거예요?
너는 여고 학생인가 보구나. 우리 반 애들은 어디 가고 웬 남정네들이 와 있는지 아니?
선생님도 참. 오늘 만우절이잖아요. 우리 모두 동숲 남고생이랍니다. 물론 저도요.
뭐라고? 너네 지금 선생님을 놀려? 이 녀석들, 버리다. 오늘 진도 빡세게 나간다. 다들 수학책 펴.
네?
그 시각 남고에 간 여고생들 상황.
수업 시작한다.
네.
어머나, 오늘 꽃밭이네. 갑자기 힘이 펄펄 나는걸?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래 그래, 반갑다 얘들아. 만우절이란 참 좋구나. 기분이다. 오늘 수업은 자습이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쉬는 시간이 되었다. 우리는 빠르게 밖으로 나와서 다시 원래 교실로 돌아갔고 정상적으로 수업을 들었다. 점심시간에 다시 남고 애들과 만나서 교복을 돌려주었다. 얘들아, 즐거웠어. 협조해줘서 고맙고. 너네 교복 치마 잘 어울리더라. <laughs>
우리가 한미모 하잖냐. 그나저나 너 머슬이 좋아해?
야, 그런 걸 왜 물어봐. 뭔 소리야! 내가 머쓰리를 좋아할 리가 없잖아.
그래? 난 또 카톡 보니까 매번 너가 먼저 연락하길래 관심 있는 줄 알았지.
그건 상황이 어쩔 수 없었던 거고. 난 얼굴 엄청 보거든? 머쓰리는 완전 내 스타일 아니거든요. 거봐, 그렇게 왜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민망하게.
알았어. 그럼 우린 이만 가볼게. 여고 친구들, 안녕.
뭐야, 정말. 만우절은 그렇게 나름 성공적으로 끝이 났다.